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이야, 멋지다, 멋져. 여기는 대구 앞산 고산골, 고산골 앞산 공룡공원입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추라이님 건행품 감사하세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추라이님 일찍 일어나셨네. 굿모닝, 좋은 새벽 아침입니다. 야, 여기는 앞산 고산골 공룡공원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대박 대박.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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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한번 봐봐요. 대박이에요, 대박. 어이구, 뭐야 뭐야. 얘는 이름이 뭐죠? 얘 이름 한번 볼까요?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스테고사우루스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이야, 공룡 봐봐요. 어마어마합니다. 저쪽 뒤쪽에 티라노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오늘 공룡 이름 한번 해보. 이곳은 낙후된 고산골을 되살려 어린이들의 꿈을 키우고 저기 뭐야 공룡 생태 체험할 수 있도록 남구청에서 정성들인 소중한 공간입니다. 오메 오메. 앞산 고산골 공룡공원 함께 갖고 관리합시다. 오, 브라키오사우루스. <gasps> 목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우와, 브라키오사우루스 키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대박이요, 대박. 한번 봐봐요. 와, 추라이님 여기는 대구입니다. 부산 아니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여기는 고산골 앞산이고 여기 공룡공원에 왔어요. 맨발 걷기 하러 왔다가 공룡 보고 갑니다. 공룡 보이시죠? 공룡공원입니다. 너무 좋죠? 야, 대구에 오시는 분들, 야, 앞산 공룡공원 꼭 오셔가지고 공룡 보세요. 공룡 너무 멋져요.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이야, 대박. 어마어마합니다. 와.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몇 시죠? 자, 맨발 걷기도 하고, 어, 지금, 저, 저, 와우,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사랑입니다. 좋아요. 얘네 이름이 뭐죠? 자, 이름 좀 외워봅시다. 스테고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는 사랑입니다. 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건행품 감사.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어, 저기 뭐야. 어, 그리고 스테고사우루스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공룡들에게 어, 긍정학원을 해주는 거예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어, 행복해져요. 그리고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깁니다. 자, 우리 스피노사우루스. 와우, 스피고사우루스도 어, 건행품갑사. 스피고사우루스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우와, 이 티라노사우루스 여러분들 다 아는 티라노사우루스 아닙니까? 자, 티라노사우루스는 건행품감사. 티라노사우루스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와우, 대박이에요, 대박. 이야, 와, 한번 봐요. 허벅지 굵기 한번 봐봐요. 어마어마합니다. 이 발톱, 발톱, 발. 이야, 발 사이즈 한번 봐봐요. 어마무시합니다. 와, 팔이 짧고, 오, 허벅지하고 다리가 엉덩이 근육이 대박이에요, 대박. 꼬리 한번 봐봐요. <gasps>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이야, 이렇게 클 수가 있나. 이야, 그리고 요거, 요 공룡은 부화를 하잖아요. 요 공룡 아래서 얘는 이름이 뭐죠? 우, 안녕. 공룡, 아기 공룡, 아기 공룡 둘리요? 아기 공룡 건행품감사, 아기 공룡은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이렇게 앞산 고산골 공룡 공원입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바닥에도 공룡, 공룡들이 막 그려져 있죠? 얘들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애들. 이야, 대박이에요, 대박. 여기는 모래사장도 있고 아이들 놀기 좋게 모래사장도 돼 있고, 어, 공룡들도 이렇게 있고 너무 좋습니다. 아, 아이들 있는 분들 꼭 한번 앞산 고산골 오셔가지고 아이들에게 공룡 체험도 시켜주고 요런 모래 흙 체험도 시켜주시고 요런 맨발 걷기 흙 밟을 수, 밟을 수 있도록 체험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